안녕하세요. 한빈입니다. 연말입니다. 사실 연말이라는 게 잘 실감이 안 날 수도 있어요. 2021년이 너무 또 빨리 지나가 버렸기 때문인데요. 저는 크리스마스 휴가를 즐겁게 잘 보냈고 또 주변에서 덕담이 많이 오고 가고 있으니까 아, 진짜 연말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게 됐습니다. 연말이 되면 고민하는 것은 항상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 내가 2021년을 정말 잘 보냈는가? 내가 올해 이루어낸 것들은 뭐지? 올해를 정말 잘 보냈을까? 아니면 이전 해들과 비슷비슷하게 고만고만하게 보낸 건 아닐까? 이런 고민들요. 저의 2021년을 간단하게 정리해보자면 저는 2021년 초에 저의 첫 저서 아침이 달라지는 저녁 루틴의 힘을 출간했습니다. 상반기에는 책 관련한 일정이나 인터뷰 등을 좀 바쁘게 소화를 했고요. 중반기 이후부터는 책이 5개국에 번역 출판되면서 해외 출간 관련된 일정들을 또 바쁘게 소화를 했습니다. 2020년까지 진행하다가 잠깐 재정비의 시간을 갖던 습관 모임도 2021년 중반부터 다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2021년에 다시 시작한 일 중에 가장 잘한 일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열정 가득한 분들과의 교류는 정말 언제나 즐겁고 힘이 되는 일인 것 같습니다. 2021년 7월에는 드디어 다니던 동물병원을 퇴사하고요. 지금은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전혀 다른 분야의 일이고 또 갑자기 우연한 기회에 시작한 일이지만 다행히 적성에 잘 맞아서 재밌게 또 열심히 바쁘게 하고 있고요. 저는 스스로 또 한 번 성장하는 기회로 삼고 있습니다. 역시나 저는 돌고 돌고 돌아서 결국은 사람 앞에 서는 일을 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동물병원을 퇴사하자마자 공연 연습을 시작했는데요. 제가 연기를 엄청 밀도 있게 해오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한 10년 전부터 쉬지 않고 꾸준히 띄엄띄엄 해오고 있긴 한데요. 아무래도 영화는 단편이거나 아니면 장편의 조연으로 출연해서 한 4회차에서 5회차면 촬영이 끝나는 반면에 연극은 연습의 호흡이 길어서 최소한 2달에서 길게는 6개월까지 걸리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회사 다니면서는 꾸준히 출연을 하지 못했는데 2018년에 마지막 연극 공연을 하고 거의 3년이 넘게 연극 공연을 못하다가 이번 9월부터 연습을 시작해서 10월에 공연을 올렸습니다. 제가 2020년에 또 열심히 영화에 출연을 했거든요. 그래서 2021년은 그것의 결실로 여러 영화제에 많이 열심히 다니기도 했습니다. 청소년들에게 영화 연기를 하는 일도 2021년 말부터 시작했고요.
2022년에는 새로운 책을 출간하는 걸 목표로 연말부터는 또 열심히 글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11월에는 정말 큰 일이 있었죠. 저의 예쁜 반려쥐 유자와 도비를 데리고 왔고요. 12월에는 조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유자, 도비, 도비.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새로운 직장 그리고 새로운 가족까지 생긴, 지금 생각해보니까 되게 잔잔하게 흘러간 한 해 같은데도 참 많은 변화 그리고 많은 성장들이 있었던 한 해였네요. 여러분의 작년 한 해는 어떠셨는지 궁금해요. 연중에 정말 다양한 일들이 있으셨을 거고 또 2022년에 다양한 기대하는 일, 소망하는 일이 각자 다르시겠지만 올해보다 더 나은 내년 한 해를 보내고 싶다라는 소망은 여러분들 다 비슷하시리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더 나은 한 해를 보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오늘은 올해보다 더 나은 내년을 준비하기 위한 팁들을 여러분들께 공유하려고 합니다. 첫째는 올해의 반성입니다. 반성이 있어야 발전이 있는 건 당연한 이야기겠죠. 남은 시간 동안 길게는 연초까지 지난 2021년을 복귀해보는 건 어떨까요? 잘한 점도 있으실 거고 또 아쉬웠던 점도 있으실 겁니다. 저는 2021년에 다양한 경험과 활동들을 하고 또 여행 등의 자유시간을 잘 쓴 것에도 만족을 하지만 운동과 자기개발에 조금 소홀했던 것이 아쉽습니다. 또 공연 준비하면서 야식을 많이 먹은 데다가 체중이 좀 늘어나고 운동을 꾸준히 하지 못해서 옛날에 운동하는 몸으로 되돌려놓기가 조금 버겁네요. 두 번째로는 목표 설정을 하셔야겠죠. 올해의 반성을 마치셨다면 이를 바탕으로 내년의 목표 설정을 해봐야겠죠. 2021년에 잘한 점, 만족스러운 점이 있다면 유지하기 위한 노력을, 아쉬운 점이 있다면 개선하기 위한 방안을 구체적으로 원칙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일단 무조건 야식을 끊기, 그리고 주기적으로 운동하기로 정했습니다. 특히 아침 운동을 다시 시작하기로 했는데요. 이 두 가지는 생활 패턴에 큰 변경 없이도 할 수 있는 일이라서 가볍게 시도해 볼 수 있는데요. 야식은 습관에 가까운 거라서 저녁에 깨어있으면 야식 생각이 저도 모르게 솔솔 나더라고요. 밤에 엄청 일찍 자고 야식 생각이 나기 전에 일찍 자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것을 시도하고 있는데 아침에 운동도 할 수 있고 또 아침 일찍 저희 쥐들이 깨어있는 시간에 쥐들과 함께 놀 수도 있고 그래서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연초 목표와 계획을 세울 때 정말 중요한 강조드리고 싶은 점이 있는데요. 너무 세세한 계획을 연말까지 빼곡하게 세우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1년 단위의 계획은 세부사항까지 다 적어놓고 지키기에는 꽤 중장기 계획입니다. 꼭 이루고 싶은 그리고 꼭 바꾸고 싶은 몇 가지 목표는 세우되 기회를 일단 열어놓고 지금 할 수 있는 일에 충실하시면 좋겠어요. 지난 유튜브 영상에서 만다라트 플래너와 액션 플래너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1년 단위의 목표는 만다라트 플래너 정도로 정리를 하시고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액션 플래너로 더 구체적으로 구체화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저는 이 정도가 가장 적절하더라고요. 1년 전체에 대한 세부적인 계획까지 세우는 것은 불필요할 뿐더러 또 얽매이게 합니다. 1년은 꽤 긴 시간이고요. 또 중간에 수많은 변수가 생길 수 있거든요. 이 수많은 변수에 잘 대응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세 번째로는요, 새해를 시작하기 전에 내가 진짜 좋아하는 일을 한번 찾아보시길 권유드려요. 사실은 벌써 연말이기 때문에 새해가 시작하기 전에 찾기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길게 시간을 두시고 찾아보셔도 괜찮은데요. 사실 저는 제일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는 게 내가 좋아한다고 착각하고 있는 일을 하는데 투자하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이것저것 시도를 하면서 배우는 것들도 많아요. 저도 좋아한다고 착각했던 일에 시간 낭비를 해본 경험들이 있고 후회를 해본 경험들이 있고 그 시간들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진짜 좋아하는 일이 뭔지를 또 찾아가고 좁혀갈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그 시간이 너무너무 길어진다면 정말 아까운 시간이 되겠죠. 특히 어떤 일을 목표라고 삼았는데 자꾸 잘 되지 않고 자꾸 포기하게 된다면 그건 진짜 내가 원하는 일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집단의 목표가 내 목표가 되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죠. 나도 모르게 사람들이 쫓아가는 것을 쫓아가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원하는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시작했는데 자꾸 포기하게 되고 열심히 하는 것이 너무 버겁다라고 느껴진다면 정말로 내가 진심으로 좋아해서 시작한 일인지 체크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막연하게 열심히 사는 것, 그리고 바쁘기만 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정확한 지점을 설정해 놓고 노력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정확한 지점이 남들이 핀을 찍어 놓은 그 의미의 지점이 아니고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것, 그리고 이뤘을 때 의미가 큰 것이면 더 좋겠고요. 오늘 하루 체력이 다 소진되고 버거울 만큼 일을 바쁘게 열심히 했다고 해서 하루를 열심히 살았다, 뿌듯하다 이렇게 느끼는 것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속고 계신 것일 수도 있어요. 우리가 공을 칠 때 공의 정확한 부분을 쳐야 적은 힘으로 멀리 날아가게 할 수 있죠.
우리는 적은 힘으로 많은 성과를, 그리고 제대로 된 성과를 내야 합니다. 효율적인 시간 쓰기 그리고 계획하기에 대해서는 서너 시간을 떠들어도 모자랄 만큼 정말 할 말이 많지만 일단은 가장 기본 그리고 가장 시작은 제대로 된 목표를 세우는 것, 그리고 제대로 된 목표란 내가 진짜로 원하는 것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짧은 시간에 큰 변화를 바라지 않기입니다. 내가 막 이것저것 시도를 하고 바쁘긴 한데 얻는 건 별로 없는 것처럼 느껴지고 또 금방금방 포기하기를 반복한다면 적은 노력으로 큰 변화 그리고 빠른 변화를 욕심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살펴봐야 합니다. 우리는 매체를 통해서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정말 자주 접하는 세상에 살고 있는데요. 그런 모습을 보고 나서는 바로 이어서 지금의 내 모습과 그들의 모습을 비교하게 됩니다. 매체에서 보이는 성과를 낸 사람들에게는 사실 보이지 않는 숨겨진 아주 긴 시간들이 있습니다. 매일매일 해야 하는 작은 일들을 반복하고 서두르지 않고 더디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발전해 나가고 작고 큰 실패들을 딛고 일어난 과정들이죠. 노력이란 건 처음에는 큰 노력에 작은 성과를 가져다 줍니다. 그리고 그게 점점점 쌓여서 정립이 되고 나면요, 누적이 되고 나면 큰 노력이 아니라 작은 노력에 큰 성과를 가져다 주죠. 이게 투자한 노력이 효율로 전환이 되기 때문인데요. 한 가지 일을 오래 한 사람은 달인이 된다고 하죠. 달인은 적은 노력으로 많은 성과를 내는 사람들이죠. 하지만 우리는 나는 왜 달인이 아닐까? 저 사람은 조금만 노력해도 큰 성과를 얻는데 나는 왜 많이 노력해도 성과가 되지 않을까? 하면서 쉽게 좌절에 빠집니다. 이 변화가 더딘 기간을 잘 참아내야 합니다. 그리고 성장은 계단식이라는 것도 이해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더딘 변화의 기간을 여유 있는 마음으로 즐기다 보면 양이 질로 전환되는 이 점프의 시간이 온다는 것을 알고 믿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지겨운 일들을 조금은 참고 반복해야 하죠. 이렇게 지겨운 일들을 매일매일 반복하는 것을 우리는 루틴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루틴 만들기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다섯 번째, 작은 루틴 만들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일을 열심히 하다가 번아웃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성과는 꾸준히 내면서 우리는 멘탈 관리도 잘 하기를 원하죠. 번아웃에 빠지지 않고요. 제가 생각하는 보통 번아웃에 빠지는 이유는 내 능력 이상으로 잘해보려고 너무 과도하게 힘을 주는 경우입니다. 내 이상은 저기 멀리 있는데 지금 현실에 내 모습은 너무 보잘것없고 이 격차를 빠르게 줄이려고 안간힘을 쓰다 보니까 지쳐서 뻗어버리게 되는 거죠. 몸도 그렇고 마음도 그렇고요. 이렇게 단기간 내에 성취하려고 애를 쓸 때 단기간 내에 성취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단기간 내에 몸과 마음이 뻗어버리게 됩니다.
저는 어떤 목표를 성취하는 과정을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첫 번째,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액션 플랜을 정한다. 두 번째, 이제 목표는 잃어버리고 액션 플랜, 그 행동들만 계속해서 반복한다. 세 번째, 목표를 이룬다. 이 세 가지 중에 사실 두 번째 과정이 우리 삶의 시간 대부분을 차지하게 되는데요. 목표를 잊어버리고 행동 플랜, 액션 플랜만 성실하게 매일매일 반복한다가 성공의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왜 공부를 못하고 집중력 낮은 학생들이 책 한 페이지도 다 못 보고 얼마 남았나 이렇게 책 뒷부분을 자꾸자꾸 들춰보잖아요. 하지만 공부 잘하는 학생들은 지금 내가 보고 있는 이 페이지에 오롯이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이 한 페이지, 지금 내가 보고 있는 이 한 페이지에만 집중, 이 한 페이지를 다 보고 나면 그 다음 페이지에만 또 집중. 이렇게 한 페이지 한 페이지 집중하다 보면 어느새 마지막 페이지에 도달할 수 있게 되는 건데요. 이렇게 한 페이지씩 넘기다 보면 마지막 페이지가 언젠가 온다는 것을 믿고 노력해야 합니다. 이런 단순 반복이 우리 삶의 99%를 차지하잖아요. 이런 단순 반복을 할 때마다 감정적인, 정신적인 에너지를 너무 많이 쏟으면 우리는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루틴, 즉 작은 반복하는 습관으로 만들 거예요. 습관이란 건 신경을 기울이지 않고도 자동적으로 반복할 수 있는 일을 뜻하잖아요. 이렇게 번아웃을 피하면서도 목표에 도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마음 챙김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2022년에 정말 원하는 것도 다 성취하셨으면 좋겠지만 제일 원하는 것은 바로 여러분들이 2022년에는 진짜로 행복한 시간들을 많이 만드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지금 이 순간의 행복을 찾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저는 더 이상 어떻게 더 잘 살까? 어떻게 더 많은 것을 가질까? 어떻게 더 많은 것을 이룰까? 이런 고민은 별로 안 하는 편입니다. 물론 그때그때 작은 목표들이 생기면 그 목표를 성취하려고 노력하긴 하지만요. 제가 정해놓은 루틴대로 살면서 작지만 느리지만 천천히 성장해가고 있고 지금의 성장 속도에 충분히 만족하고 있고요. 또 새로운 재미있는 기회들이 생기면 그 기회들을 잡아서 성실하게 수행해 나가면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떤 조건을 갖추고 나서야 행복이 찾아올 것 같다는 그런 조건부 행복에 대한 기대는 망상입니다. 거짓이에요. 지금 이 순간 행복할 수 없는 사람은 영원히 행복할 수 없다고 하죠. 심지어는 아직 행복하기 위한 조건이 덜 갖춰졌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행복은 무슨, 나한테는 과분하지. 취직이나 해야지.
취직하고 나면 행복해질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아직은 받아들이기 조금 힘드시더라도 지금 해야 할 일만 성실하게 수행하면 성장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이고, 성장을 막 재촉하거나 목표 달성에 막 목을 메고 안간힘을 써도 외부적인 상황이 내 기대만큼 더 빠르게 나타나지는 않는다는 점을 생각하셔야 합니다. 이제 제가 고민하는 것은 하나, 어떻게 더 행복하게 살까입니다. 우리나라는 정말 바쁘게 성장해오면서요, 많은 사람들이 더 빨리 더 많은 것을 가져야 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주변 어떤 친구는 어떤 것을 이루었고, 주변 어떤 친구는 어디에 취직을 했고, 주변 어떤 친구는 벌써 아파트를 샀다더라, 주식이 많이 올랐다더라, 이런 말을 듣고 있으면 나도 모르게 불안해지고 나도 똑같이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죠. 이런 것들에 연연하지 않을 용기가 필요합니다. 새해에는 소신껏 나만의 행복을 찾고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그것이 무엇인지 시간을 들여서 고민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새해에는 행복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2022년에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르시는 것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